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올스타 팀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텔레파시 드릴게요. 후라이드 대 양념치킨. 하나, 둘, 셋.
후라이드.
물냉 대 비냉. 하나,
둘, 셋.
물냉.
<laughs>
이럴 수가.
바다 대 계곡. 하나, 둘, 셋.
바다.
오.
각오 한마디씩 해주세요.
네.
네, 먼저 하세요.
아, 네. 어, 네, 또 지현 씨랑 올스타 팀으로 이번 경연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네, 정말 뭐 후회 없는 무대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좋은 기회로 락드림과 함께 무대를 꾸며볼 건데요. 좋은 기회 많이 많이 받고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소감이라든가 직접 한마디씩 해주세요.
음. 네, 경연 준비하면서 어, 이 곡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지만 그래도 국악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쉽고 재밌게 다가갈 수 있도록 만들어 봤으니까요. 많은 기대와 응원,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팀명처럼 네, 올스타를 정말 받을 수 있게 어, 열심히 할 테니까요. 어, 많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스타 팀
화이팅!